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 좋은 삶, 더 나은 지방자치를 위해 전국 17개 광역시도의 소식을 전하는 여기는 지방자치 현장입니다. 중국 완성차 업체인 중국 구룡자동차가 2020년까지 광주에 연간 10만 대 규모의 완성차 부품 공장을 건설합니다. 또한 광주시는 시민 중심, 시민 참여, 시민 체감의 민원행정 서비스 구현이라는 민원행정 종합계획을 실천해 협업과 소통의 민원행정을 펼쳐나갑니다. 지난 21일 광주에서는 내나무 갖기 운동을 통해 봄철 나무 심기 붐을 조성하고 정원도시를 조성하기 위해 나무를 무료로 나눠주는 행사가 열렸습니다. 자세한 광주 소식 광주에서 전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TN 뉴스입니다. 광주시와 중국 구룡자동차는 지난 16일 구룡자동차 한국법인과 지역 완성차 공장 설립에 대한 투자 의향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체결한 MOU의 핵심은 구룡자동차가 오는 2020년까지 약 2,500억 원을 투자해 연간 10만 대 규모의 완성차 및 부품 공장을 건설하고 광주시는 완성차 인증, 공장 설립 절차, 생산 차량 판매 홍보 등 행재정적 지원을 주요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역기업과 협력해 시험용과 상업용 자동차 200여 대를 우선 생산하고 추후 전기승합차 2만 대, 기타 차종 8만 대를 양산하는 공장을 완성할 계획입니다. 한편 이번 협약으로 6천 개 신규 일자리 창출과 지역 부품업체 성장에 도움이 되고 자동차 100만 대 생산기지 조성 사업에도 긍정적 효과가 기대됩니다. 광주시는 시민 중심, 시민 참여, 시민 체감의 민원 행정서비스 구현이라는 11개 전략적 추진 과제를 담은 민원행정종합계획을 실천합니다. 광주시의 올해 민원행정 비전은 시민행복, 민원행정서비스 제공으로 민원행정종합계획의 주요 내용으로는 고충민원 처리체계 강화, 직소민원 처리의 날 운영, 고객 맞춤형 민원 서비스 제공, 민원 처리 실태 확인 및 점검 등입니다. 특히 복합민원 심의를 위한 민원 실무심의회 실시와 민원조정위원회 운영 등 법령에 의한 민원제도를 적극 추진할 예정입니다. 광주시는 이번 종합계획 시행을 통해 고충민원 처리 체계를 강화하고 기본에 충실한 민원제도로 시민의 권익을 보호해 협업과 소통의 민원행정을 펼쳐나갈 계획입니다.
광주시는 내나무 갖기 운동을 통해 봄철 나무 심기 붐을 조성하고 정원도시를 조성하기 위해 나무를 무료로 나눠줍니다. 이번 행사는 나무를 심고 가꾸는 일에 대한 범시민적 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해 진행되며 나눠주는 나무는 감나무, 매화나무, 살구나무 등 나무 3종과 돌단풍, 로즈마리 등 초화류 2종을 포함한 총 5종 7,500여 그루입니다. 나무는 오는 21일 오후 4시부터 시청 야외음악당에서 선착순 1,500명에게 1인당 5그루씩 무료로 배부합니다. 한편 광주시는 봄철 시민 나무 심기와 내나무 갖기 붐 조성을 위해 해마다 나무 나눠주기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더 좋은 삶, 더 나은 지방자치를 위해 전국 17개 광역시도의 소식을 전하는 여기는 지방자치 현장. 다양한 지역 소식과 함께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